예. 예.
게임이 차에 왜 있죠?
오.
그림 퍼즐, 오델로, 그림 퍼즐.
예. 예.
퍼즐을 맞출 수 있어요, 차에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재범달려입니다. 오늘 소개될 차량은 이 차예요. 뉴 체어맨 2006년식 당근마켓에서 제가 얼마 전에 사온 차죠. 아, 뭐 지금은 차 꼬라지가 조금 말이 아니긴 한데, 뭐 그거는 뭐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뭐 세차를 좀 하면서 진행할 겁니다.
음.
네, 일단 뭐 오늘 할 리뷰는 외관 리뷰랑 뭐 이거 왜 돌아가 있노? 예, 외관 리뷰랑 뭐 실내 리뷰하고 이제 2편은 저 주행 리뷰 할 건데요. 이 차를 제가 110만원 주고 샀습니다.
예?
110만원 주고 샀어요, 제가 이 차를.
이거를? 왜?
아니, 그래도 이거 보통 중고 시세가 한 200만원 할걸요? 150만원에서?
배차비 생각하면 뭐,
네, 배차하면은 한 90만원 주니까 이 차.
음,
결론적으로 20만원 주고 차를 산 거죠.
20만 원에 차 렌트했다.
20만원에 차 렌트한 거지, 그러면.
아, 보험비까지 생각하면 이제 뭐 한 5, 60만 원 정도에 이제 한 3개월 정도를 렌트를 했다.
한 뭐 취득세랑 다 하면 뭐 아직 폐차는 안 했으니까. 예.
음,
여튼 뭐 이런 차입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적으로 리뷰해 드릴게요. 이 차가 2006년식인가? 그럴 건데, 아, 차가 석굴암 헤드라이트.
석굴암, 석굴암. 음.
이거 솔직히 좀 꼴받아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디자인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솔직히 말해서 이때 당시에 가쿠스가 이제 또 힘을 딱 잡으면서 동네 좀 빡빡한 형님들, 힘센 동네 힘세고 동네 빡빡한 형님들,
예. 그, 항상 막, 어디 가면은,
막 해가지고
하는 거.
뭐 아이스크림 깻잎 하면서 뭐 그런 형님들, 빡빡한 형님들이 막 가쿠스 이런 거 타시고, 이때 당시에 제가 듣기로는 이런 뉴 체어맨은 좀 회장님들이 많이 탔대.
음, 음, 음,
듣기로는 그렇다.
음.
일단은 조금
조금,
별로예요, 차가.
인정해. 근데 승차감은 좋던데.
예, 왜냐? 차는 솔직히 가쿠스랑 비교했을 때 뭐 비교 리뷰는 아니니까 제가 비교 같은 얘기는 많이 안 할 건데, 제가 이건 연식 똑같은 가쿠스가 한 대 있어요.
예.
솔직히 주행 질감은 이게 더 좋습니다.
인정.
근데 실내도 그렇고 외관도 그렇고 가쿠스가 더 멋져요, 솔직히. 웅장하고. 일단 이 그릴 보이죠? 크롬 닦아야지 보이나?
크롬이 아니라 그냥 쇠떼기인데. 아이씨, 들어라. 아이, 들어라.
크롬이고, 그리고 자, 이 당시에 고급 세단들의 상징. 자, 보이십니까? 색이 다른 게 안 보여요? 투톤, 아, 지금 안, 더러워서 안 보이겠네. 잠깐만.
예, 이제 뭐, 예, 뭐, 예.
예, 투톤. 예, 하단 몰딩은 그레이색.
예.
그레이색이야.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속마음이 나왔네요.
예.
예, 그레이색, 그 회색이고, 위에는 검정색.
예.
이런 식으로 투톤.
예.
예.
저 근데 방금 넘어오다 봤는데,
예. 예. 네, 이거 벤츠.
왜, 왜, <laughs> 왜,
벤츠. 아, 그러니까 이게, 나도 이거 이해가 안 돼요. 이게 전 <laughs> 차주분이신지, 전전 차주분이신지, 뭐, 옛날에 타시던 분이, 벤츠 순정휠이거든요, 이거 정품. 체어맨 순정휠을 빼고 벤츠 휠을 넣으셨어요. 뭐 여튼, 아, 차가 더럽네. 아, 그리고 이런 대형 세단들은 원래 이런 걸로 세차하는 게 가오입니다. 아십니까? 어디 주차장에서, 공터에서, 정팔이냐? 형 어카운트에 2000페소만 넣어놔라. 정팔이냐? 자, 옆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한 뒤쪽으로 좀 우리 멀리 가서 차를 한번 지켜보자고. 같이 한번 보자.
어,
일단 보면은 회장님 차라고 딱 여기 보면은 안 닦여 있어서 못 봤을 텐데, 안 닦여 있어서 못 봤을 텐데, 회장님들 탈 때 기분 좋아라고 지금 체어맨 오너란 걸 지금 부각시켜주고 있다, 얘가.
허허허. <laughs> 볼 때마다 이렇게 닦아서 봐야 되나?
뭐 체어맨 오너다 라는 걸 좀, 예, 그래도 이제 차 산 사람들 이때 당시에 이 차가 엄청 비쌌을 텐데.
음,
자, 그리고 연료 소비 등급.
음. 자, 소비 효율 등급, 상등급.
자, 이거 보면 지금 연비 7.9km가 돼 있죠.
예.
자, 제가 정확히 설명드릴게요. 이 차를 타면서 느꼈는데 연비 7.5km는 개구라고 연비 한 6km 나옵니다.
그래도 뭐,
예, 뭐 나쁘진 않아. 뭐 일단 옆풀떼기는 이렇게 좀 각지게 생겼고, 자, 뒤로 넘어가 보시죠.
야,
자, 뒤로 넘어왔는, 잠시만요.
니야. 음, 예.
이건 나중에 좀 치웁시다. 같이.
예.
아유, 차가 뭐 이리 더럽노 이거.
뭐, 그냥 대충 봅시다, 예.
예, 대충 봅시다.
자, 라이트가,
예. 예, 라이트가 이때 당시에 full LED. 이거 full LED야. 내가 시동 걸어줄게. 이거 full LED거든?
예.
후카시 넣습니다.
예.
배기음 작동 영사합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있다, 이거.
체어맨.
이때 당시에 이거 알 사람들은 아는데, 이때 당시에 이 full LED 깜빡이, 그때 당시에 이 일자 LED가 좀 가오였거든? 요새는 뭐 많이 들어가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뉴 체어맨, 그리고 이제 각코스 보면 이제 일자 딱 LED 깜빡깜빡. 그걸 좀, 예.
형, 말하는 중에 끊어서 미안한데, 얘는?
예. 자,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차가 110만원이잖아요.
네.
이해 가능한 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아니, 차 봤는데 안 되더라.
안 되네.
아니, 그냥 차가 110만원인데 뭐 이해해줄만 하잖아요. 이 정도면 애교로 봐줘야지. 차가 110만원인데.
그래.
차가 110만원.
그래.
자, 그리고 이게 110만원짜리 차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주행 중에 고속도로 탄다 얘가? 고속도로 타면 원래 분명 출발할 때는 엠블럼이 여기였어.
응.
내가 부산에서 천안까지 갔거든?
응.
천안 도착하니까 엠블럼이 어떻게 돼 있었냐? 이래 돼 있었어.
아,
그러니까 이게 살짝 오늘 밤은 삐딱하게 이거 지드래곤 빙의해서 좀 삐딱해진다.
부전이 오셨다.
예, 부정 오셨어요.
예.
이거 내가 보기엔 비아그라나 CIC스 하나 좀 드셔야 될 것 같아, 이거.
<clears throat>
자, 와이퍼가, 아이씨. 와이퍼가 하나밖에 없죠?
어? 그러네.
싱글아움 와이퍼. 이게, 나도 모르겠어, 솔직히. 이게 뭐 딱히 뭐 좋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좋은 거 하나 있지.
뭐.
와이퍼 바꿀 때 두 개 안 바꾸고 하나만 바꾸면 되니까 더 저렴하지.
대신 이거 모터가 비싸다.
아.
그래서 이게 뭐 이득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뭐, 이렇게 하나만 달려있어. 근데 이게 또 단점이 뭔지 아나?
응?
보통 와이퍼 두 개 있으면 잉, 잉 하면서 잉, 잉 하고 이제 물을 닦아낸다, 얘가.
응.
이거는 그냥 하나가 쑥, 삭, 쓱, 삭 이러면서 그냥 물을 옆차로 다 뿌리거든?
아.
그래서 이게 솔직히 이게 닦인다는 느낌보다 그냥 뿌려버린다. 실제로 차 안에서 와이퍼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게 좀 속도가 빨리 탕탕 움직이거든?
응.
정신없다, 이거 보고 있으면. 예, 이제 뭐 볼만치 봤으니까 실내 리뷰 가겠습니다. 후레쉬. 자, 여튼 자 보시면은 여기 체어맨 보이죠? 이거 실제로 보면 이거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
불이 들어오는 거야, 이거. 이게 좀 멋지잖아?
음.
좀 가오 살잖아? 뭐 그러고, 자, 이런 버튼류 볼게요. 자, 한번 와보시죠. 이 가죽 이거 딱 씹힌 이 느낌, 이게 일부러 이제 고급스럽게 하려고 한 건데, 자, 좀 닦을게요.
고급은 개뿌리니, 오래돼가지고, 막, 가죽 소파,
뭐 여튼 뭐 그렇고, 자, 일단 자, 차 왼쪽 타보세요.
어.
내가 이 차에 제일 그냥 솔직히 말하자 형님들, 뭐 이거 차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안에 찍어보세요. 솔직히 안에 뭐 이래 생겼어요 그냥. 근데 자, 근데 내가 이거 다 제껴놓고 하나 먼저 보여줄 게 있어요.
음.
옆에 타보세요.
회장이 타고 있어요. 으짜, 아휴. 예?
내가 다른 거 다 제껴놓고 왜 내가 이거부터 보자 하냐면은, 자, 요즘에 테슬라 보면은 이거 안에 실내 이거 내비게이션 모니터에서 막 게임하는 거 있고 막 그렇다 해가 뭐 그렇거든.
예. 그래? 응.
근데 자, 차가 2006년식이에요.
네.
이 차의 가장 놀라운 기능이 무엇이냐?
됐다.
뭐 안 되네.
자, 이 차, 제가 진짜 이거 차를 사고 충격을 먹은 거거든요. 이거 보세요. 매뉴얼 눌렀어요. 목적지 설정, 보조기능, 게임.
예. 예. 예.
게임이 차에 왜 있죠?
오.
그림 퍼즐, 오델로, 그림 퍼즐.
예. 예.
퍼즐을 맞출 수 있어요, 차에서.
아.
차에서 퍼즐을 맞출 수 있다고. 말이 됩니까, 이게?
아하.
아니, 차에서 퍼즐을 맞출 수 있다니까?
이거는 신호 대기용이라고 하기엔 좀 이상하고.
자, 그리고
예.
오델로. 이걸 제가 해봤거든요. AI가 너무 잘해요, 이거. 내가 이거,
아니, 근데 이 시절에 AI가, 아니, 차에 AI 프로그램이 있다고?
아니, 몰라, 일단, 근데 이거 솔직히 영상 찍기 전에 같이 플레이 게임 해봤어요. 저랑 그 촬영하시는 그 점수맨 선생님이랑.
예.
그 왜 촬영하면서 게임을 하고 계세요?
<laughs> 죄송, 월클로팡?
<laughs> 아, 여튼, 예.
예.
해봤는데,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때 당시 이 차는 좀 사장님들이 타던 차일 텐데, 사장님 친화적인 세팅이 안 돼 있어요. 왜냐? 이 새끼, 이거 AI, 이거 이기려고 발악을 해요, 이거. 그래서 차주가 좀 기분이 나쁘다.
존나 잘한다.
아니, 너무 잘해가지고 기분 나빠요, 이거.
근데 회장님들은 어차피 뒤에 타실 건데 게임을 할 일이 있을까?
아니, 그래도 뭐, 그리고 이게 또 안 좋은 게 뭐냐면은, 회장님들 이제 주말에, 차 타고 이제 옆에 애 태우고 가고 있어.
예. 네.
가고 있는데, 막, 차 타고 가고 있는데 하루 종일 애새끼 옆에서 앉아가지고,
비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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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빅.
그거 이제 애 보고 이제, 뭐, 미진아, 그거 고마하고, 앉아있어. 이러면, 아이, 싫어, 아빠. 나 게임할 거야. 이러면서 게임, 이게 삐빅 소리가 한두 번 들으면 괜찮은데, 이 삐빅 삐빅 소리를, 이거를 한 시간 동안 듣는다 생각해봐봐. 어떨 것 같은데? 아주 그냥 족같은 거예요. 예, 여튼 그리고, 자, 이거 뭐 됐고, 뭐, 네.
히히히히히히.
일단 됐고, 뭐, 내비게이션 이렇게 순정으로 나오는데, 이거 업데이트가 안 돼서 이 앞에 있는 모든 건물들이 다 없다고 뜨죠?
예.
예, 그냥 이거 너무 옛날 내비라서 이거 뭐가 없어요. 그냥 이 도로 주변에. 원래 여기 도로가 있는데.
있는데? 없어요.
여기는 없어요. 예. 일단 실내 일단 리뷰할게요. 자, 가죽. 가죽인데 살짝 좀 싸구려 가죽 느낌.
예.
이거 시계 달려있고, 이거는 송풍구 모양인데, 근데 이게 자세히 보면은 옛날 대우차 엠블럼 닮았어요. 예. 인피니티 엠블럼 같기도 하고. 여튼 그것도 그렇고, 이거 이런 거 공조장치 같은 건 다 됐고, 그리고 쓸데없는 이제 고급스러움 중에 하나.
오.
자, 이걸, 자, 보통 이렇게 닫으면 어떻게 열어요? 이렇게 열죠?
예.
이거는
쓸데없네.
쓸데없습니다. 크락션 안 나옵니다. 차 고장이 났어요. 크락션이. 되는 게 없어, 이 차.
자, 그럴 땐 뭐라고? 차 가격이?
뭐야? 110만원이죠.
네.
110만원이라서 납득이 됩니다.
네.
자, 뭐 일단 뭐 앞쪽 자리는, 그리고 이거 원래 여기 재떨이 들어갑니다.
아.
여기 원래 재떨이 들어가요. 근데 재떨이가 없는 거예요, 이 차 지금.
오. 오.
근데 솔직히 누가 이걸 쓰노?
그거 쓸 수도 있지. 야, 근데 여기 이 차는 아까부터 생각한 건데 차 문 잠궜다 열었다는 버튼이 참
그래. 그리고 보통 차들은 차 문 잠금할 때 뭐 이것도 이렇게 되긴 돼. 근데 자, 보실게요. 락, 언락. 잠글게요. 잠겨져 있네요. 풀어볼게요. 아니 이걸 왜 여기 놔두냐고 이거.
진짜
아니 이거 솔직히 운전하다가 이제 차에 내리려고 해. 이거 이렇게 그냥 딸깍하면 편하잖아. 근데 이렇게 해서 열면 내 쪽밖에 안 열려.
맞지?
딴 쪽 열려 하면 이 밑에 이게 어디 있지 주섬주섬 하다가 이게 위로 한 게 잠그는 건지 밑으로 한 게 잠그는 건지 기억이 안 나서 이거 열렸다 하면서 막 이런 경우가 있다고요. 예, 이게 좀 하자다.
예.
예, 뒷자리 한번 볼게요. 커튼 수동입니다.
아, 있기는 있네 그래도.
그리고 이거 거울 있습니다.
예.
그리고 불 들어옵니다.
예.
그리고 자, 이렇게 하면 뭐가 나오냐? 이러면은 이제 여기서 뒷자리에서 뭐 이거 reclining 시트
오.
이런 거 하고, 그리고 뒤에 커튼
오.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목 반만 할 수 있고 좀 돌릴 수도 있고 마음대로 할 수 있고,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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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당신을 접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 당신을 접을 수도 있어요. 예, 당신을 접을 수도 있고, 다시 펴드릴게요.
예.
뭐 그리고 뭐 뒷자리 열선 뭐 세팅하는 거랑 뭐 노래 세팅 뭐 이런 거 있는데, 뭐 있으면 좋아요. 없어도 나쁠 건 없어요. 이거는 뭐야? Cool hot? 이게 솔직히 무슨 기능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쿨이랑 핫이 있거든. 불이 켜지진 않아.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좀 옵션 좋은 차는 이게 여기에 뭐 냉장 기능이나 핫 기능이 있을까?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이 옵션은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음,
아시는 분 그 댓글 부탁드립니다.
음.
그리고 자, 이거 아유, 이거 작동하는 게 너무 뻑뻑해요 이거. 예, 이거 자, 이거 책상 핀치로 여기 앉아있는 사람이 사고가 났어. 그럼 갈비뼈 3번 갈비뼈, 5번 갈비뼈 바로 부수는 세팅입니다 이거.
예, 3번 5번 갈비뼈 바로 부서지는 세팅이에요 이거. 그건 뭐야? 왜 두 개냐 그건?
나도 몰라. 아!
아,
오!
와, 뭐야 이거?
오! 신박한데?
이건 신박하네. 이거 왜 요즘 차 없냐?
그니까. 이건 꽤 쓸만한데?
요즘 차에 이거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건 쓸만하네. 근데 운전석도 있나? 한번 봐봐.
있어.
오, 이건 좋다. 뭐 칭찬할 만한 점. 여튼 뭐 그렇습니다. 여기 뭐 재떨이 이렇게, 재떨이가 아니라 시가잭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그리고 깜빡한 게 있는데 이쪽에서 이 자리에서 문이 안 열려요. 이거 차이드락 다 해제했거든요.
<laughs> 내리지 마, 그냥.
아, 이거 문 좀 열어주세요.
싫어요.
아, 열어줘요. 아, 빨리 열어줘요, 빨리.
아, 싫어요. 그냥 밖에 있어요.
아, 진짜.
아, 그렇게 내려야 돼?
아이씨. 네, 여튼 뭐 110만원 주고 당근마켓에서 구매한 뉴 체어맨 한번 리뷰, 뭐 지금 외관이랑 내관 리뷰해봤습니다.
네.
주행 리뷰는 다음 편에 할 거고요. 뭐 근데 솔직히 제가 뭐 110만원짜리 차라서 할 말이 없어요. 하자가 뭐 있어도. 이것도 세차하면 차 깨끗하거든요, 외관.
네.
지금 들어봐서 그렇지. 그 차 샀을 때 봤잖아요.
네.
차가 되게 깔끔해요.
네.
근데 뭐 물론 차를 사오자마자 저 크랭크 각 센서가 나와가지고 시동이 안 걸려서 제가 수리를 했었는데, 뭐 수리비 제외하더라도, 수리비 포함하더라도 차를 뭐 한 150 주고 산 거니까. CM500S 500S 리뷰해봤습니다. 외관, 내관. 일단은 다음 영상에서는 주행 리뷰, 차량 성능이 어떤지, 차를 딱 야무지게 조졌을 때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